네, 여러분, 이렇게 학부모들이 거리에서 이번에는 전교조하고 그동안 싸우다가 이제 그 윗선 민노총과의 싸움을 시작하는 것을 많이 취재해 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들이 왜 민노총과 싸워야 됩니까? 그런데 하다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문제가 민노총이구나. 이제 아무도 민노총은 너무 거대 조직이라 건드리지 못한다고 하는데 우리 학부모들이 이 숫자가 얼마입니까? 학부모들 다 합치면 수천만 명입니다. 우리 교육을 망해먹는 민노총하고 학부모들이 전쟁을 시작한다면 정말 이 전쟁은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민노총하고 싸우게 됐느냐. 지금 민노총이 저 앞에 쫙 깔려있고 말도 못하게 큰 무대를 설치하고 있네요. 저는 오늘 이렇게 가까이서 이 시간에 저 사람들을 보게 되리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민노총 총파업 집회가 오늘, 내일, 모레 이게 사흘 동안 계속되는데 오늘은 여기에서 5만 명이 오후에 모인다고 해서 우리는 그 시간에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우리 나름대로 우리의 목소리를 정하는 시간을 오전으로 정했는데 이 민노총 집회가 지금부터 벌써 준비가 되고 있어서 사실 맞짱 성격을 띠게 돼서 천만다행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민노총과 싸움을 시작할 겁니다. 어쩌자고 교육에 이 노동자들 판을 만드는 겁니까? 정말 전교조 하나만으로도 몸서리가 쳐지는데 교사가 노동자인 것도 부족해서 이제 밥 먹이는 조리 종사원들 또 그 외 아이 돌보는 선생님들 해서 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전교조보다 더 거대한 집단이 돼서 학교를 지금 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선생님과 밥 먹이는 아주머니들 때문에 수업이 중단된다는 거, 이거 세상 어디에도 없는 일입니다. 어쩌다가 학교가 이렇게 정치판이 되었습니까? 그런데 그 정치판을 만든 장본인들이 바로 민노총이더라고요. 저희는 2010년에 전면 직영급식이 도입될 때 정말 2009년부터 그렇게 반대했습니다.
급식이 그 당시에 위탁으로 하는 학교가 대부분이었고 일부는 직영이었지만 위탁에 대한 불만이 없고 잘 돌아가고 있을 때 갑자기 식중독이라는 얘기를 꺼내면서 직영이 되면 마치 식중독이 사라지는 것처럼 하면서 이 급식도 바로 교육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급격히 도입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아, 이러면 나중에 분명히 그 급식 종사자들이 노조를 결성하고 학교에 전교조와 다른 또 하나의 노조가 생기면 이건 학교는 싸움판이 될 것이고 우리 아이들이 분명히 수업권을 침해받을 것이라고 진짜 예견하고 반대하고 경고했습니다만 우리의 경고를 무시하고 지금 이렇게 왔는데 지금에 와서 알고 보니 그 당시에 이 전면 직영 무상급식을 강력하게 도입한 집단이 바로 민노총이었답니다. 그 민노총은 자기들의 조합원 확보를 위해서 직영급식을 도입하고 그 조리종사원들을 다 민노총에 가입시켜서 결국은 또 그 사람들이 민노당을 찍게 해서 국회의원을 확보하는 100% 정치적인 행위를 그때 시작하면서 교육이라는 또 급식이라는 멋진 그런 타이틀로 우리 국민들을 속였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이렇게 참혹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2년 전에 이틀 동안 파업을 하고 이번에 2년 만에 두 번째 파업을 하는 건데 이번에는 3일로 늘었고 이 사람들 이번에 자기들의 의사가 관철되지 않으면 뭐 7월 방학할 때까지 계속 하겠다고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세상에 교육이 노동자들에 의해서 완전히 쑥대밭이 되고 갔는데 우리는 노동자들에게 우리 아이들 맡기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요구했던 그 방식 이제라도 반드시 도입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진짜 시장경제, 자유주의 이 나라에서 어떤 선택도 할 수 없고 우리는 모든 것을 뺏겼는데 결국은 노동자가 주인 되는 세상을 만든 민노총이 우리나라에 지금 최고의 갑질을 하는 거 아닙니까? 안 됩니다. 어떻게 노동자가 이 나라의 주인입니까? 이 대한민국의 주인은 다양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같은 학부모, 주부, 회사원, 공무원, 거기에다 노동자도 여럿이 다 같이 주인입니다. 왜 노동자가 주인이 돼서 노동자 세상을 만들어 우리 선량한 국민들을 공부도 못하게 만들고 밥 같지도 않은 빵 쪼가리를 먹여야 되고 여차하면 오후 수업을 못하고 돌봄교실에 맡기는 종일반 아이들 갈 곳이 없어서 집으로 쫓겨가야 하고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민노총 여기에 오늘 5만이 모이고 내일은 또 각 사업장으로 찢어져서 내일은 서울시 교육청에서 학교 비정규직 노조 2,500명이 또 서울시 교육청의 조희연 교육감을 압박하면서 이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처음에는 그걸 요구하더니 어제 그제 신문을 보니까 이들이 약간 양보를 했더군요. 비정규직 철폐라면서 비정규직과 정규직 사이에 차별이 간극이 너무 크니까 그 간극을 줄여달라. 그래서 수당을 올리고 이런 그 근무 조건을 향상시켜달라고 하는데 우리 이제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들 학교에서 정말 철밥통 만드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직영이든 위탁이든 우리 학부모가 교육 급식 제도를 선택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얼마든지 위탁급식 업체가 하게 되면 잘하면 그 다음 해도 재계약하고 또 재계약하고 그래서 점점 맛있는 음식을 먹일 수 있지만 우리는 직영이 됨으로써 정말 형편없이 떨어지는 급식을 바라보며 아이들은 집에 오면 엄마 너무 배고파, 학교 급식 너무 맛없어, 엄마 도시락 싸주면 안 돼? 아이들과 매일 급식으로 괴로워합니다. 그런데 해가 가면 갈수록 급식 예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한정된 교육 예산에서 급식 예산이 이렇게 늘어나면 우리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쓸 돈이 어디 있습니까? 교육의 질은 겉은 번지르르 하지만 속은 진짜 점점 썩어가는, 이것이 바로 급식으로부터 비롯되고 그 뒤에 민노총이라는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암덩어리가 조정을 하고 뒤흔들고 있는 거 이제 국민들이 다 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5만 명이 모이든 6만이 모이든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이들이 청와대를 쳐들어간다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떼를 쓰고 그저 싸움만 하고 투쟁하는 이런 집단에게 비록 이 문재인 정권 우리 마음에 들지 않지만 함부로 굴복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타당한 요구를 해야지 협상도 있고 받아들이는 거죠. 우리가 급식 조리종사원을 공무원화, 공무직화 시켜야 합니까? 공무원이 이렇게 늘어나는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공무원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나라로, 공무원을 위해서 존재하는 학교로 더 이상은 둘 수 없습니다. 우리 그래서 엄마들이 우리 아이들 사흘 밥 못 먹이는 거 너무나 너무나 속상하지만 이제는 우리 아이들 밥의 문제를 떠나서 이제 정치급식으로 변해버린, 그리고 그 뒷배를 보는 민주노총과의 싸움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도 우리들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우리는 도시락을 싸겠습니다. 우리 그동안 편하게 살았습니다. 무상급식 되면서 나라에서 아이들 밥 먹여줘서 밥 안 싸면 좋았지만 사실은 괴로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먹이고 싶은 음식 못 먹였고 입맛에도 맞지 않는 음식 먹으라고 자식들에게 강요한 겁니다. 우리 엄마들 반성하겠습니다. 그리고 힘들지만 도시락 싸고 그 안에 엄마의 사랑, 도시락 편지 넣어서 보내고 싶습니다. 그 가장 진짜 교육 같은 교육을 이제 가정에서 시작하고 우리가 자람으로써 학교 교육이 바뀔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우리 그런 절실한 심정으로 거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엄마들 할 말 많습니다. 이렇게 취재해 주시고 민노총 저 한심한 썩은 집단, 우리나라의 암덩어리, 저것을 도려내야만 대한민국이 산다는 생각에 많은 분들이 동참하실 겁니다. 내일 서울시 교육청 앞에서 과연 우리가 그들과 어떻게 부딪힐 수 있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방송을 보신 여러분, 젊은 엄마들 아이들 때문에 이제 밥도 먹어서 나올 수도 없습니다. 내일은. 나이든 우리 선배 학부모님들, 우리나라를 걱정하시는 우리 아스팔트 애국자 여러분, 내일 서울시 교육청 앞 집회에 많이 모여서 우리가 진짜 학부모다. 한 번 학부모는 영원한 학부모이기 때문에 이 민노총하고 싸움에 나도 동참하겠다고 많이 나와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 널리 널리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지금 지나가면서 아니다! 우리는 공무원 노조, 공무원 만들라는 게 아니다. 자, 그러면 이리 와서 그것이 아니라고 쓰십시오. 그것이 아니라고 쓰시면 되지 않습니까? 아이들을 볼모로 아이들을 가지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 이미 양심이 죽었으며 아이들 앞에 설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학부모들, 또 불교든 기독교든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이제는 교육의 현실을 알았고 급식의 현실을 알았고 또한 노조가 학교를 넘어 나라까지 위협하는 이때에 전국의 학부모들이 일어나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가 도시락을 쌀 것이니 학교에 급식해주는 아줌마들 전부 다 해고하라! 도시락 싸는 게 뭐가 어렵습니까? 전혀 안 어렵습니다. 나는 애기 4세 엄마입니다. 도시락 싸는 거요? 뭐가 어렵습니까? 우리 아이들을 상대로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는 집단, 노조 집단, 어떤 것도 용납할 수 없습니까? 아이들 밥 해줄 시간에 이 시간에 나와서 자기의 유익을, 자기의 욕구를 어디다가 지금 강철시키려고 하는 겁니까? 웃고 가지 마십시오. 아침에 밥 굶기고 점심때 밥 굶기고 저녁에 굶고 있는 자식, 손자, 조카들 있지 않습니까? 따라하십시오. 대한민국! 이렇게 하고 안 됩니다. 대한민국! 학부모들! 일어나라! 깨어나라! 우리가 도시락! 쌀 테니! 급식! 노조! 해체하라! 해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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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급식! 전국 학교! 너 급식! 모든 급식! 조리사들, 직업 가진 자들 모두 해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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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 싼다! 우리 아이들을 볼모로 이익 집단 필요 없다! 용납하지 않는다! 이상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아니, 자식 밥 주는 것 같으면 안 하고 여기 자식 밥 안 주고 여기 나오겠습니까? 광장에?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밥은 먹어도 영양가가 없습니다. 솔직히 급식 학교에서 준다고 할 때 엄마들이 어떤 마음으로 그 급식을 좋아했는 줄 아십니까? 맨날 식은 밥 먹이는 것보다는 금방 한 따끈한 밥 먹이는 게 훨씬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급식도 찬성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럴 거면은 차라리 찬밥이라도 엄마 정성 들어가 있는 밥이 낫습니다.
맞습니다. 마오병 있습니다. 마오 도시락 다 있으니 염려 마세요. 온 도시락 있어요.
이런 마음으로 싸주는 이런 마음으로 지어주는 밥 먹고 우리 애들 얹힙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자기네들이 뭐 하러 나왔는지도 잘 모르면서 주도하는 민주노총에 휘둘리는 분들 정신들 좀 차리세요.
이익 집단 민주노총 해체하라! 급식대란 주도하는 민노총은 해체하라! 자, 전국 학부모단체 연합의 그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저도 한마디 하면 민노총의 민낯입니다. 저것이 학교는 공부하는 곳이지 밥 먹는 곳이 아닌데 밥 때문에 수업에 차질이 있어서야 아이들 학습권에 차질이 빚어져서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거는 반드시 떼법으로 공무원 되면 여러분 노량진에서 열심히 공무원 되려고 공부하는 학생들, 고시생들은 뭐하러 공부합니까? 다 때려치고 비정규직으로 들어가서 공부하 쉽게 되십시오. 전화견 성명서 발표하겠습니다. 민노총이 선동하는 학교급식 대란 더는 두고 볼 수 없다. 기어코 올 것이 또 오고 말았다. 학교 급식 대란이다. 민노총 소속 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7월 3월 3일부터 5일까지 총파업을 예고하고 급식 중단을 선언하니 급식 때문에 또 학교 수업이 멈추게 되는 것이다. 학부모는 어제 교육감 소속 근로자 파업 예고에 따른 가정통신문을 받았다. 급식 중단 안내문으로 대체급식은 카스테라, 비요뜨, 초코 아이스, 찰떡빵이며 방과 후 돌봄 교실도 없고 노조법 43조로 대체 인력 투입도 불가능해서 해결책이 없단다. 3일 파업 후에 타협이 안 되면 방학까지 파업이 계속될 수 있다는 흉흉한 소문까지 말도 안 되는 떼법이며 엄청난 협박이다. 맞습니다. 어쩌다 학교가 이 지경까지 되었나. 아이들은 음식 같지도 않은 음식 먹어야 하며 직장맘 자녀는 거리로 팽개쳐지게 생겼으니 이런 곳이 무슨 학교며 믿고 맡길 기관인가? 학교는 밥 먹이는 곳이 아니라 교육하는 곳이고 돌봄이 추가되어 있는데 교육의 일부인 급식이 주인이 되어 교육을 잡아먹고 있다. 본말이 전도됐다. 완전히. 맞습니다. 주객이 전도되고 학비 노조 때문에 교육이 멈추는 이 상황을 정부는 어찌 해결할 것인가? 설마 떼쓴다고 굴복해 정규직화하는 우를 범할까 걱정이 태산이다.
공교육 살리기 학부모 연합은 2009년부터 전면 직영급식을 반대하고 직영 위탁 중 학부모 선택권을 달라고 외쳤으며 직영은 반드시 학교의 전교조 이외에 또 다른 노조를 만들 것이며 수업권이 침해받을 것이라고 경고해왔었다. 예측이 적중해서 2017년 6월 급식대란에 이어 또 이렇게 학교가 멈추니 더 이상 직영급식 체제는 지속되어서는 안 된다. 노조가 주인되는 세상을 더 이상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 대한민국 암덩이인 민노총이 이젠 비정규직의 공무원화를 앞세워 학교까지 장악하니 이는 복지를 위장한 사회주의 체제의 고착화로 노동자를 학교에서 몰아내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하다. 이번 기회에 급식 체제를 바꾸라고 강력히 명한다. 365일 중 약 180일 하루 한 끼 밥 먹이는 조리원을 공무원 만들라는 게 말이 되는가? 직영을 위탁으로 바꾸고 업체가 조리원을 승계하면 된다. 그래야만 질 높은 식사가 제공되고 노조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다. 왜 자유주의 시장경제에서 유독 교육만 사회주의 전체주의 방식인가? 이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우리 학부모들이 도시락을 싸자! 눈덩이처럼 커지는 급식 예산으로 교육의 질이 하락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엄마가 좀 힘들어도 나쁜 제도를 바꾸기 위해 나설 때가 온 것 같다. 급식은 교육이 아니다. 식사 예절, 영양관리는 없고 단체로 저질 급식 먹이는 걸 교육이라고 속이고 도입하는 친환경 전면 직영 무상급식, 이건 또 하나의 사회주의 국민을 속이는 좌파들의 대표적인 정책이다. 선진국 어느 나라도 급식으로 수업이 중단되는 경우는 없다. 내 자식 점심은 엄마들이 먹일 테니 더 이상 급식 파업, 급식 대란은 끝내자!
학부모 요구사항.
학부모 요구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부모는 명한다. 이번 파업에 참여한 조리종사원들을 모두 해고하라!
직영급식 포기하고 위탁으로 전환하라! 도시락 집밥 먹고 오기, 위탁급식 신청 등 학생의 급식 선택권을 보장하라! 학교장을 급식에서 해방시켜서 교육에 전념케 하라! 민노총은 교육문제 전교조와 학비노조에서 손 떼라! 전국 학부모단체연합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여야를 막론하고 복지 포퓰리즘으로 표사기를 하려고 하는 정치인들한테 있습니다. 이러한 정치인들도 제대로 똑바로 하세요. 정말 표 하나 사기 위해서 쇼들 그만하십시오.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시장경제 국가입니다. 우리 학부모들의 선택권을 보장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 밥 먹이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외국 선진국에 가보면 아이들이 얼마나 풀밭에 앉아서 자유롭게 밥을 사 먹기도 하고 카페테리아에서 자기 먹고 싶은 걸 먹고 골라서 먹습니다. 이렇게 골라서 또 학부모들이 도시락을 싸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전부 다 획일화시키고 그 다음에 또 전부 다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아이들한테 그런 선택장애자를 만들 생각인지 뭔지 자기네들 필요한 정치적 욕심만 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노총은 이런 식으로 이익집단 카르텔을 만들어 언제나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학부모들은 좌시하지 않을 것이고 우리는 순수한 마음으로 들고 일어나 아이들 점심 제대로 먹이기 운동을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기자회견을 합니다. 내일도 모레도 또 민주노총은 계속 저 행진을 계속한다고 하니 우리들도 계속 하도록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경자 대표님 마무리 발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나온 엄마들의 이 정말 분노에 찬 목소리를 들으셨을 겁니다. 네, 지금 저 앞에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저 시뻘건 옷, 시퍼런 옷을 입고 전국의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 정말 노동자 세상의 주인이 된 사람들이 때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것 같지만 정말 얼마 안 되는 쓰레기 집단입니다. 이제 학부모들이 앞장서서 우리나라 미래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겠습니다. 내일 저희는 서울교육청 앞에서 그 학비 노조라고 합니다. 그 학비 노조 2,500명이 집회를 한다 그래서 그 앞에서 우리가 맞장 집회를 할 예정입니다. 네, 시간은 저들이 10시부터 12시까지 한다고 해서 저희도 좀 일찍 10시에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와주십시오. 우리 엄마들이 앞에 서고 죽을 힘을 다해 싸워서 우리나라 정상화 시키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저 쓰레기 같은 노조들, 민노총 저 쓰레기 암덩어리 함께 뽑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지막 구호 한번 합시다.
구호해 자기가.
자, 아이들을 상대로! 아이들을 상대로! 이러면 안 돼요. 아이들을 상대로! 아이들을 상대로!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 집단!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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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을 상대로! 아이들을 상대로! 이익을 추구하는! 이익을 추구하는! 정치 집단! 정치 집단! 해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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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입니다.